여기 도함수의 정의죠. 도함수의 정의. f'1이 6이다 이렇게 돼 있죠. 그럼 여기 미분하시면 f'x가 4x 플러스 a 이렇게 되죠. 그럼 여기 1 넣어버리면 4 플러스 a가 6, a는 2입니다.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1번. 자, 여기 위에 점 1, b에서의 접선의 y절편이 마이너스 5다 그랬기 때문에 구해야 되겠죠. 1, b니까 첫 번째 얘가 1, b를 지난다는 거니까 대입하면 b는 1 넣어보면 1 플러스 1 플러스 a다. 요 식이 한 개 있는 겁니다. 자동으로. 그리고 그래프상에 머릿속에 그려지면 이렇게 요점 좌표가 1, b이니 이 접선에 딱 요걸 구할 수 있어야 되죠. 바로 기울기가 f'1입니다. 그러면 f'x가 3x제곱 더하기 1이니까 얘가 4가 되죠. 그럼 기울기가 4고 y절편이 요거 지나니까 y는 4배에 x 빼기 1 플러스 b 이렇게 되죠. y는 4x 빼기 4 더하기 b 이렇게 되죠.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 1, 여기 y절편이 마이너스 5이기 때문에 여기 마이너스 5죠. 그러면 4, 마4 플러스 b가 마이너스 5면 b가 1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b가 1이면 여기 a가 마1이라는 것도 알 수 있겠네요. 이런 식으로 하나씩 하나씩 잡아나가시면 뭐 문제 구조에서 의미를 부여할 수 있겠네요. A 값이 얼마라고? 내 잘못 구했나? b 마이너스 1이면 a는 마3이구나. 마3. A가 마3이구나. 죄송합니다. 자, 3번 중요하죠. 역함수가 존재한다라는 얘기는 같은 말로 1대1 대응이고요. 같은 말로 증가하거나 감소만 합니다. 얘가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면 증가만 하는 거죠. 이 말은 증가만 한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고 계시면 되죠. 그래서 f'x가 6x제곱 플러스 증가하니까 도함수를 봐야죠. 4kx 플러스 3k인데 임마가 무조건 0보다 커야 됩니다. 무조건 증가만 하면 0보다 같거나 커야 됩니다. 이렇게 모든 실수에 대해 증가하면. 그럼 다 자동으로 판별식 2차 부등식이 무조건 참돼야 되니까 판별식 쓰죠. 4분의 d 반의 제곱 4k제곱 마이너스 a 곱하기 18k가 0보다 같거나 작습니다. 정수 k 개수를 친구들이 한 구할 수 있겠나, 맞지? 0과 4분의 8이니까 2분의 19네 2분의 9네 2분의 9, 2분의 9니까 1, 정수니까 0, 1, 2, 3, 4까지 되네요. 5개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극대값이 7이래요. 언니 오빠들 쫄지 말고 도함수 구하죠. f'이 3x제곱 마3이고 3으로 묶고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이렇게 쓰고 0 되는 게 마1과 1 이렇게 쓰고 아래 볼록하다 이렇게 쓰죠. 그러면 그래프 개형이 fx가 증감 증하니까 여기가 극대가 되죠. 그럼 극대가 언제? 마이너스 1콤마죠. 그래서 x가 마이너스 1에서 극대니까 극대값이 7이라는 건 마이너스 1,7을 지난다는 거와 같기 때문에 여기 마일 넣으면 7 된다는 거죠. 7은 마일 플3 더하기 a입니다. 그래서 a를 계산하시면 잡힙니다.
5번 봅시다. Fx가 이렇게 돼서 f'1이 10입니다. F'x가 6x제곱 플러스 2ax 이렇게 되는데 여기 1 넣어버리면 6 플러스 2a죠. 여기 10 되니까 a는 얼마 돼? 마이가 됩니다. a가 마인데 f1을 구하라. 자, fx를 찾아냈으니 우리 친구들 fx를 찾아냈으니 a는 2네요. a는 2. 부끄럽네요. Fx가 2x 세제곱 플러스 2x제곱 마이너스 6에서 f2는 머니 오빠들 구하십시오. 자, 뭐 요런 거, 요거 구하라니까 이 식을 미분할 수밖에 없죠. 아무리 고민하더라도 미분하시면 g'(x는 3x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6x 마이너스 2f'(x입니다. 여기 1 넣으면 될 것 같아요. x를 대입하면 g'1은 3 플러스 6 빼기 2f1 prime 1 이렇게 되죠. 넘기면 2f prime 1 플러스 요거 넘어간 거죠. 요거 있고 g prime 1이 9가 됩니다. 이렇게 됩니다. 따라서 9. X는 2에서 미분 가능하대요. X는 2에서 미가래요. 그러면 당연히 x는 2에서 연속이죠. 일단 x는 2에서 연속이다 이걸 쓰시는 거죠. 정리합시다. 여기 2 대입하면 마사 플러스 2a 플러스 2는 여기 2 대입하면 4 플러스 b 이렇게 되죠. 그러면 2a 빼기 b는 자 8, 6, 6 되는 식이 한 개 나오는 거고 2a 빼기 b는 6이다 식이 하나 나오는 거고 자 이렇게 되는 거죠. 두 번째 미분 가능하니까 미분하셔야죠. 뿅! 마이너스 2x 제곱 2x 플러스 a고 x가 2보다 클 때는 그 다음에 2가 되죠. x가 2보다 작을 때. 그래서 2에서 연속이기 때문에 미분 가능하기 때문에 여기 2 넣은 거 여기 있는 거 같아야 됩니다. 마사 플러스 a가 바로 뭐 2가 되네요. a는 6이고 여기 6 탁 넣어보면 b도 나와서 ab 값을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자, 뭐 이런 거 나오면 쫄지 말고 우리 이렇게 시원하게 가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이렇게 주어져 있습니다. g-1이 4라는 건 딴 건 몰라도 여기 마이너스 1 넣어보면 이건 찾아내고 시작하죠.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마사다. 요걸 찾아내고 g3을 구하라. 한 개 더 구해야 되는데 얘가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하대. 자, 그러면 우리가 fx 곱하기 gx를 hx라고 둔다면 hx는 둘이 곱한 거니까 곱하시면 fx 곱하기 gx 1보다 작은 0 곱하면 0입니다. x가 1보다 작을 때. 그 다음에 x-라고 얘가 곱하는 거죠. x-라고 ax b 계산해. 여기에 x가 1보다 크다. 여기에 fx 곱하기 gx인데 둘이 곱한 거 아이가. 그럼 얘가 실수에서 미분 가능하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일단 연속이니까 여기 0 여기 0, 1 넣으면 0이고 여기 1 넣으면 0 되죠. 여기 1 빼기 1이니까. 그럼 미분 가능하다. H 플러스 x를 prime x를 쓰면 요 미분하면 0이고요. x가 1보다 작고 얘 곱하기 얘니까 요거 미분하면 1, 1배에 ax 플러스 b 더하기 요거 놔두고 요거 미분하면 a x 1보다 작거나 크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 1 넣은 거 여기 1 넣은 거 같은 거죠. 여기 1 넣은 거 여기 1 넣은 거 같은 겁니다. 미분 가능하니까 이래서 자, 여기 0이고 여기 1 넣어보면 어떻게 돼? 1 넣어보면 여기 1 넣어보면 1 넣어보면 A 플러스 B고 여기를 보면 0입니다. A 플러스 B는 0입니다. 그 연립하셔서 AB를 구하신 다음에 여기 적어주시면 G0이 나오는 겁니다. 뭐 어쨌든 새롭게 뭐 구성된 함수라도 이렇게 잡으시면 됩니다. 극소값이 10일 때 미분합니다. F'x는 얘 곱하기 얘죠. 요거 미분하면 2배의 x 빼기 1, x 빼기 4 그대로 놔두고 더하기 요거 놔두고 요거 미분하면 1이죠. 요게 이제 정리에 인수분해야죠. 묶어내시면 x 빼기 1 쓰고 그 다음에 2x 빼기 6 플러스 x 빼기 1이니까 x 빼기 1에 3x 빼기 7, 1과 3분의 7인데요. 그리시면 이게 2차 함수, 그 도함수가 2차 함수니까 이렇게 생겼죠. 여기 1 적혀있고 3분의 7 적혀있고 도함수 요렇게 이게 f'x면 fx는 증감증인데 3분의 7일 때 극소값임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러면 이제 여기가 3분의 7, 극소값이 10이니까 10이니까 여기 3분의 7 넣으면 10 되는 거야. 이런 모양들을 잡아가는 거죠. F 3분의 7이 3분의 7 빼기 1은 3분의 4의 제곱 3분의 7 빼기 4 식만 쓸게. 더하기 a가 뭐 10이다. 요 식에서 a 값을 친구들이 구하시는 겁니다. 자, 서로 다른 두 점에 접하고 끝. 아하, 이거와 이거에 접하고 접점에 다른 두 점을 만난다. 뭐 구하라, AB를 구하라는 거. 최고차항 계수가 1인 4차함수 fx의 그래프는 직선 얘랑 서로 다른 두 점에 접하고 얘와 한 점에 접하고 접점 이외에 다른 두 점에서 만납니다. 그림 그려보란 얘기니까 이렇게 쓰죠, 여러분. 4차함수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자, 그러면 4차함수의 얘가 fx인데 이거 잘 이해하세요. 4x가 서로 다른 두 점에 접한다. 직선을 그어서 두 점에 접하려면 이렇게 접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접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에 y는 4x 플러스 3이고, 자, 얘랑은 한 점에 접하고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면 세 점에서 만나는 거죠. 요거죠. 기울기 똑같이 움직였을 때 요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요게 바로 요게 y는 4x 플러스 4입니다. 4x 플러스 4입니다. 그때에 다른 두 점에서 만납니다. 요 마이너스 3과 ab에 대해서 f prime 마3 ab가 4를 만족할 때 ab를 구하고 fx도 구해야 되겠죠. 이거 문제를. 자, 우리가 이제 관심 가질 수 있는 게 얘랑 두 점에서 만나니까, 자, 요게 뭘까? F prime 마3하고 f prime a하고 f prime b가 4가 된다 이랬습니다. 4가 된다 그랬으니까 여기 마3, 여기 A, 여기 B라고 볼 수 있지 않니? 접선의 기울기가 4가 되는 건 세 점 있죠. 여기, 여기, 여기. 크기가 정해져 있으니까. 그러면 여기 좌표가 마3이고 x좌표가, 여기 x좌표가 A고 여기 x좌표가 B입니다. 요거 여러분들 제일 먼저 보고 요거 때문에. 접선의 기울기가 4 되는 게 요거, 요거라면 하나, 둘, 세 군데 있죠. 요렇게 여러분들 잡아낼 수 있죠.
자, 그러면 이제 이 식을 어떻게 쓸 수 있는가 하면, 이 식을 어떻게 쓸 수 있는가 하면, 잘 봐라. 요 식으로 접하는 거 두 개면 식이 완벽하게 나옵니다. 자, 스텝 1 이겁니다. 요거를 눈치챘으면 여기 x좌표 마삼 AB라면, 자, fx는 4x 플러스 3과 이거의 해가 여기 마3하고 b죠. 마3과 b다 이렇게 여러분들 얘기할 수 있죠. 마3과 b입니다. 그럼 어떻게? 중근이죠. fx 빼기 4x 플러스 3은 0의 해가 마3과 b인데 중근이라면, 자, fx 빼기 4x 플러스 3 이렇게 써집니다. X 플러스 3의 제곱, x 빼기 b의 제곱 요렇게 써집니다. 요렇게. 자, 그러면 fx가 식 요렇게 쓰는 게 첫 번째 중요한 거고요. Fx는 압니다. 그러니까 이거 역할은 끝난 거죠. 얘를 구하긴 구해야 됩니다. 그러면 b라는 게 중요하죠. B라는 게. 자, 지금 FA가 이 두 가지 조건이 있는데 요 점에서 여기가 x좌표 A니까 여기 A 넣고 요점 좌표 A, 4A 플러스 4입니다. 여기 좌표가 두 개씩을 찾아 AB를 구하려면 요거로 이제 마무리 짓는데, 보시면 첫 번째 식이 여기 A, 4A 플러스 B니까 임마가 A, 4A 플러스 C를 지나니까 FA가 A 플러스 4A, 4A 플러스 4입니다. 아, FA가 4A 플러스 4입니다. 지나니까. 두 번째 F prime A가 4입니다. 이거 두 개 연립해가 AB를 각각 구하는 겁니다. 여기 A 대입하시면 A 플러스 3의 제곱, A 빼기 B의 제곱 더하기 4A 플러스 3은 4A 플러스 4다. 식 한 개 이게 날라가죠. 그래서 식이 하나 나오고요. F prime A 미분하시면 실제 미분하셔갖고 F prime X가 계산 너희들이 하십시오. 제가 아이디어는 줄게. 얘 곱하기 얘니까 2배 X 플러스 3에 X 빼기 B의 제곱 더하기 X 플러스 3은 놔두고 뒤에 거 2배 X 빼기 B의 제곱 더하기 4거든요. 여기 A 넣어보면 요 식하고 연립됩니다. 여기 A 넣어보면 2배의 A 플러스 3 A 빼기 B의 제곱 더하기 A 플러스 3 2배의 A 빼기 B의 제곱 B 1승인데 요거 놔두고 오니까 이게 제곱이죠. 이게 제곱이죠. 더하기 4가 4다. 요거 두 개 연립해서 잘 정리한 다음에 AB를 여러분들이 구하셔야 됩니다. 근데 요 기술들을 여러분들 되게 소중하게 좀 생각해 주십시오. 여러분들 수능 칠 때까지 정복해야 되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파이팅!